네, 올 때마다 왔는데. 네, 안녕하세요. 오. 어우. 아, 야. 아, 오, 가. 우와, 야. 나이스. 어이구, 이거, 이거, 이거.
어우, 못 받아, 못 받아. 아, 연결이 이쪽으로 보니까. 아야! 그 세 번 하니까 안 되네. 아, 이렇게 막. 오, 이거.
아이고.
우와. 이게 엄청 이렇게 잘 빼시나? 나도. 또 들어버려야 돼. 연결.
아이고.
아이고. 어, 다 커. 다 커. 아, 왜 자꾸 가요?
왜? 근데?
두 개만이야? 아, 두 개만, 두 개만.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괜찮아?
역시. 항상 공 쓰는 집을, 집을 완전히 비워놓고 일찍 와 계시냐. 어? 선생님, 집을 완전히 비워놓고 일찍 와 계셔.
나 괜찮아?
또. 또. 아이고. 오.
그래서 그래서 하루 차고.
형님,
이거 물 안 뜨, 안 뜨거운 거, 안, 안 끓은 거예요?
아, 뒤에 저 스위치 안 올렸나 보다. 뒤에 빨간 거. 빨간 거.
이거?
위로.
아, 이거 빨간 거.
그래.
아이야.
오. 야, 넷이 아프다.
괜찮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괜찮아?
아니,
너 형 나오고 먹어.
아니야, 이렇게 돼.
야, 이거 이렇게 좀 마셔도 돼.
아, 됐어요.
아니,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쿠라가 왜
아, 아, 늘 했어요, 뭐.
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어이구야.
감사합니다.
어휴.
야라.
아우, 잘했다. 이야.
하나.
여기 제가 끝에서 잡으려고 힘을 줘야 돼요.
아, 아이고, 안 풀렸어.
그냥 가다가 이렇게 그렇지 끊으려고 그래야지.
아까비.
쭉 임팩트가 들어가.
조금만 더 길게 하려고 하면 이렇게 많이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아, 나이스.
그 다음 스윙이 안 나오잖아.
예.
그, 그거 떨어져 있을 적에.
떨어져 결정구는 세게 하는데 앉을 때는 제가 예.
그렇지. 떨어, 떨어져 있을 적에는 저 멀리서는 쭉 가야 돼, 피니시가.
네?
그렇지, 가야 되는데,
예.
삼.
붙어서는 바로 받으면은 다음 동작이 안 나오잖아.
예.
아,
그렇죠?
예.
잘한다.
그럼 마지막에 제가 잡으려고 힘을
삼.
그렇지. 앞에 이렇게 끊어줘야지.
주긴 줘야 되는 거네요.
아이고, 진짜 좋아.
예.
짧을 때는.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잡는 겁니까?
어? 가다가 탁 끊어버려.
오.
가다가 이렇게 왜, 왜냐면 임팩트가 하면서 힘이
오.
예.
들어가니까 임팩트 과정에 힘이 들어가잖아.
예.
어?
아이고야, 깊다, 깊어.
임팩트 그 대신 멀리 쇠는
우와.
예.
피니시가 쭉 나가도 되지.
예.
어? 상대방이 막아도 다음 동작이 나오니까.
그럼 임팩트 때 힘을 주고 그 다음에
아이고,
빨리 빼야지 또.
힘을, 힘을 여기서 빼면서 잡으시는 거예요.
그렇지. 딱, 딱 빼줘야지 빨리.
어, 나이. 어, 뭐야, 뭐야, 뭐야.
또 힘을 여기서 이렇게 빼려고 그러면 라켓이 흔들리면서 안, 안 잡혀서.
그러니까 딱 해봐봐.
아니, 무섭대.
예.
임팩트 줘봐봐. 힘을 딱 줘봐봐. 웃으면 어떻게. 쭉 그래. 쭉 주라고. 임팩트 과정 쭉 그래. 그래. 그렇지. 임팩트가 힘을 안 들어가면 안 되잖아.
임팩트 때 힘을 주면서 여기까지 갔다가 그냥 내려오려고 해야 돼요.
그래. 그렇지. 짧았을 적에요.
예.
짧아서 힘이 딱 들어가잖아. 쭉 하고. 그렇지. 쭉 그래. 짝짝 끊어줘야지 드라이브.
너무 좋은데.
그렇지. 또 짝. 또. 그래.
나이스.
그래. 또. 쭉. 그래. 또.
그래. 그렇지. 쭉. 그렇지. 그래 다음 동작이 나온다고. 붙어서는, 붙어서는 딱 해놓고 쭉 피니시를 주면 다음 동작 못 잡잖아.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떨어져서는 쭉 가도 돼.
예.
거리가 머니까.
아, 이거 뻑뻑하네.
근데 붙어서는 쭉 끌고 나가면 다음 동작 따락 잡으면 못
예.
따락 잡으면 스윙이 또 안 나오잖아.
손, 손도 안 내려오고 다리도 안 가고.
안 내려오고 안 되지. 그 스윙이 커서 그런 거잖아. 쭉 밀어버리니까.
예.
거기서 쭉 하면 그만인데 쭉 해놓고 또 이 단 기아가 들어가면 안 돼.
예. 예.
어? 기아가 일 단에서 딱 끝나야지.
예.
쳐놓으면 들어가는 건데 또 기아를 이 단을 더 밀면 그 다음 동작 못 나오잖아.
예.
응? 일 단 기아만 짧았을 때 일 단 기아만 들어가야 돼.
아, 아깝다.
자, 드라이브 걸어봐.
오케이. 그런 서비스.
쭉쭉, 그렇지. 임팩트 쭉쭉 하는 거야. 그렇지. 임팩트 쭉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또. 그렇지. 그렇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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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그러니까 임팩트를 천천히 여기서 천천히 할 적, 천천히 할 적에는 임팩트를 살릴 적에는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쑥 살리고 계속 세게 할 때 팍 하고 나가야지.
예.
어?
예. 제가 여기서 속도 조절을 해야 되겠네요.
어? 그렇지. 임팩트에서 볼이 조정이 되는 거잖아.
예.
중간 손목에서 여기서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하느냐, 쭉 하느냐, 이거 틀잖아. 임팩트에서.
예.
요 맞는 순간에, 공하고 맞는 순간, 응? 그거 조정하는 거 아니야, 거기서.
그걸 해야 상대가 리듬도 달라지고 방향도 꼭.
스윙하고는, 스윙하고는 상관이 없어.
예.
그래서 시합 보다 보면 선수들 스윙이 막 일루도 갔다 일루도 갔다 막 그러잖아.
예.
그 순간 임팩트를 어떻게 쳐야 되겠다고 순간순간에 만들어 쳐서 그런 거야.
예.
스윙이 딱, 아, 고정만 돼가지고 들어간다면 다 고정 실패. 어?
예.
스윙이 볼이 오면 여기서 이렇게 되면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이렇게도 하고 막 그러잖아. 어?
예.
볼을 던질 적에는. 그러니까 그게, 그게 무슨 뜻이냐면 공하고 라켓하고 맞는 순간이 최고 중요하다는 뜻이야.
거기에 더 집중을 하면서 제가 연습을.
그렇지. 이게, 이게 무지 중요한 거야. 그 순간 맞는 순간이야. 자, 걸고 대고 쭉.
아니,
그렇지. 걸고 쭉. 그렇지. 쭉. 오른쪽을 살리고 또 자신 있으면 쭉 끌고 나가고 쭉.
오케이.
그렇지. 슬쩍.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허리. 나 허리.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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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살리고. 쭉 빨리 부드럽게 임팩트를 해봐.
아, 야, 네.
쭉 살리고. 그래. 이렇게 또 짧고 그런 거다. 또 제 쪽에. 그, 그건 조정을 해야지.
예.
아, 팔, 오고.
네,
우와, 아싸!
오.
아이고.
슬쩍, 그래. 그래, 조절해서.
아, 나이스.
그렇지.
어, 됐어.
쭉, 쭉, 그래. 그렇지. 임팩트를 살짝 끄는 거야.
임팩트 위주로 하면 어깨 힘도 좀 덜 들어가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이 임팩트를 안 하고 지금 임팩트 없는 탁구가 어딨어.
네.
아니야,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카트가 먹었어, 지금. 튕겨서 카트는 먹었어. 미안하.
자, 불규칙 걸고.
돌돌.
빼야 돼. 빼고 있다가 들어와.
삼사.
빼고 있다가 들어와야 돼.
사삼, 나이스.
아하.
됐잖아.
사사.
그렇지, 이거. 그렇지.
지금 제가 여기서 뒤로 빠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잡을 때.
오사.
아, 앞으로 가서
뒤로 빼주면 원래 임팩트 이야기는 더 늦춰.
아이고. 오.
아, 더 늦춰서 살짝 더 건드리는.
툭툭 쳐.
예.
뒤로 빠지면.
오.
뺐다 툭. 아니, 저 반백으로 쳐. 반백으로.
아, 예.
자, 얹어와봐. 얹어, 얹어서.
오.
툭 치라고. 어? 얹어서 스냅으로. 어?
예.
얹어서 툭. 그렇지, 바로 그렇지. 또 뺐다 얹어서 툭. 그래, 툭, 그래, 툭, 또 툭툭 쳐. 얹어서 그냥.
이게 몸 가까이 오면 힘, 힘든데 좀 더 앞에서 잡아서.
아, 앞에서 가까이서 칠 수 있잖아.
예.
몸 앞에서 튕기란 말이야. 밀지 말고. 자, 몸 앞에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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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너 또 뺐다가 이렇게 몸을 오잖아. 오면은 요 앞에서 툭 튀겨.
어휴, 어휴, 어휴,
그래, 저, 그래, 그래, 그런 식으로. 자, 툭 튀겨.
아!
그렇지.
이게 다 끝났네.
그러니까,
이걸 이걸 푸시로 몸이랑 같이 밀려고 하니까 타이밍가 잘 안 맞고.
그러니까 여기서 공이 오면 본인이 급하니까 힘을 못 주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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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미는 것도 아니고 쇼트도 아니고 쇼트가 밀어 넘기잖아.
예. 예.
그러니까 반박자 오면 이렇게 그래 이렇게 반박자 늦춰.
그렇지.
툭 더 오자.
좋습니다.
그래 천천히 툭 떨어 툭 반박자 늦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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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박자 툭 그래 툭 그래 떨어지고 툭 그래 몸 앞에서 툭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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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보고 몸 보고 툭 몸 보면서 쓱 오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몸 보면서 쭉 빼주란 말이야.
아!
어?
예.
상대방 반박자 늦춰가지고 어디 있나를 보면서 툭 빼주고
예.
아, 교정을 가겠다 말겠다.
빼주라고. 그 다음에 찬스 잡으란 말이야. 어?
예.
오케이.
천천히 치되 쓱쓱 빼, 툭툭 건드려 놓으라고 사이드로. 그래. 그래, 그렇게 툭툭 건드리란 말이야. 어? 반박자 늦춰서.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딱 이렇게 되면 더 조 터져요.
예. 높은 볼을 제가 대려고 하면 더 뜨기밖에 안 하고.
또 이게 더 터지는 거야, 그게. 그 쇼트도 아니고 치는 것도 아니란 말이야.
예. 예.
그건 상대방한테 맨날 더, 더 터지는 거야, 그거는.
예.
그거 못 때리는 사람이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오는데, 그냥 거기에 더 터져버리지.
예.
그러니까 안 되면 떨어져서 천천히 툭, 툭 이렇게 터지라고, 툭, 툭, 어? 그 찬스 잡으라고. 그러면은 야, 그렇지, 그래, 툭, 그래, 그래. 앞에는 없고, 툭, 그래. 절로 툭 빼고, 그래, 절로 툭 쳐. 그래, 그렇게 툭 쳐주란 말이야.
예.
그러니까 똑같은 박자에 치면 상대방이 더 되니까 원래 늦춰서 치는 게 더 겁나는 거야.
예.
어?
예.
지금은 이렇게 늦춰서 이렇게 오잖아. 툭툭 이렇게 쳐주는 게 더, 그래, 이렇게 툭 쳐. 그렇지. 그게 더 겁난다고.
예.
쇼트 드라이브 떨어져서 툭 그렇게 치고, 어? 대고. 천천히 툭. 그래, 천천히 쳐, 천천히 받아서.
예.
괜찮아. 그래. 그래, 툭.